조문 삼십삼, 제이십오 조의 이, 농업 재보험사업의 관리. 농장 또는 해장은요, 재보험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다음 각호의 업무를 수행한대요. 재보험사업의 관리감독, 재보험 상품의 연구 및 보급, 재해 관련 통계 생산 및 데이터베이스 구축 분석, 그리고 손해평가 인력의 육성, 손해평가 기법의 연구, 개발 및 보급, 음, 이런 업무들을 수행을 한답니다. 음. 농장 회장은요, 다음 각호의 업무를요, 예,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 위탁할 수 있대요. 방금 전에 여러분들 여기 읽으면서, 아니 농장 장관도 한 사람일 거고 회장도 한 사람일 건데 이런 것들도 하고 뭐 다 농장 회장이 한대. <laughs> 그러니까 위탁할 수 있다라는 게 있잖아요. 계속. 근데 이제 여기도 바로 이어서 나왔어요. 농장 또는 회장은 다음 각호의 업무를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 위탁할 수 있대요. 그래서 봤더니 앞에서 실컷 여기 지금 농장 회장이 한다라고 그랬죠. 그래 놓고 여기 제일 항 제일 호부터 제오 호까지의 업무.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다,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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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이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 위탁할 수 있대요. <laughs> 그리고 재보험사업의 약정 체결 관련 업무, 네, 그리고 손해평가 제도 운용 관련 업무, 그리고 그 밖에 재보험사업과 관련해서 농장 또는 회장이 위탁하는 업무, 예, 이런 것들을 농금원에, 예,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 예, 위탁할 수 있습니다. 음, 당연히 장관님이 얼마나 바쁜데 뭐 다 하겠어요. 예, 다 위탁하고 아랫사람들이 하고 그러는 거죠. 예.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요, 예, 제십일 조의 사에 따른 손해평가 자격시험의 실시 및 관리에 관한 업무를요, 한국산업인력공단법에 따른 한국산업인력공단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접수하고 하는 게 큐넷에서 하죠. 예. 이제 큐넷이 한국산업인력공단 그 산하의 그 기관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탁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조문 삼십사, 제이십육 조 통계의 수집관리 등. 농장 또는 해장은요, 보험 대상의 현황, 보험 확대, 예비 품목의 현황, 피해 규모, 피해 원인 등 보험 상품의 운영 및 개발에 필요한 통계 자료를 수집 관리하여야 하며, 이를 위하여 관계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 장에게 필요한 자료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제일 항에 따라서 요청을 받은 경우 관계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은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요청에 따라야 합니다.
농장 또는 해장은요, 재보험사업의 건전한 운영을 위하여 재보험 제도 및 상품 개발 등을 위한 조사, 연구, 관련 기술의 개발 및 전문 인력 양성 등의 진흥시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 진흥시책을 마련해야 된다는 거죠. 이 농장 해장이요. 농장 및 해장은요, 제일 항 제삼, 제일 항 및 제삼 항에 따른 통계의 수집 관리, 조사, 연구 등에 관한 업무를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에게 위탁할 수 있대요. 예. 이제 여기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예, 자에 해당하는 게 조문 그 칠십이 번에 나와요. 우리 조문 칠십이. 아, 이거 여러분들 이제 가서 볼 건데 여기 조문 삼십사 옆에다가요, 이렇게 좀 써놓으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이제 해독서 하실 때 바로 또 같이 좀 체크해 볼 수 있게요. 예. 자, 조문 칠십이로 넘어왔어요. 예. 어차피 여기 지금 법 제이십육 조 제사 항이라고 써있긴 한데 옆에다가도 조문, 예, 여기서는 이제 삼십사라고 이렇게 좀 적어 놓으세요. 조그만하게. 자, 제이십일 조 통계의 수집 관리 등에 관한 업무의 위탁. 예, 농장 또는 해장은요, 법 제이십육 조 제사 항에 따라 같은 조 제일 항 및 제삼 항에 따른 통계의 수집 관리, 조사, 연구 등에 관한 업무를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 위탁할 수 있대요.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게 어디, 어디인지 한번 볼게요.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그리고 산림조합 중앙회, 그리고 수산업협동조합 중앙회 및 그 수협은행, 그리고 정부 출연 연구기관 등의 설립 운영 및 육성에 관한 법률 제팔 조에 따라 설립된 연구기관, 그리고 보험업법에 따른 보험회사, 보험료율 산출기관 또는 보험계리를 업으로 하는 자, 그리고 민법 제삼십이 조에 따라 농장 또는 해장의 허가를 받아 설립된 비영리법인, 비영리법인, 그리고 공익법인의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사 조에 따라 농장 또는 해장의 허가를 받아 설립된 공익법인, 공익법인, 그리고 농업정책보험금융원, 네, 요렇게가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에 해당이 돼요. 네, 위탁할 수 있는. 음. 자, 다시 돌아와서, 예, 이렇게 같이 써, 써놓으면, 예, 한번 가면서 보고 또 가다가 저쪽 보다가 다시 이쪽도 보고 이렇게 두 번씩 보는 거예요. 예. 자, 조문 삼십오, 제이십칠 조 시범사업. 재보험 사업자는요, 신규 보험 상품을 도입하려는 경우 필요한 경우 농장 또는 해장과 협의하여 시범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시범사업의 원활한 운영을 위하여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범사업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은 역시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음. 조문 삼십육, 제이십팔 조 보험가입의 촉진. 예, 정부는 농업인의 재해대비의식을 고양하고 재보험의 가입을 촉진하기 위하여, 음, 교육 홍보 및 예, 보험 가입자에 대한 정책자금 지원, 그리고 신용보증 지원 등을 할 수 있대요. 음. 그 가입률을 좀 올리긴 올려야겠죠. 이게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요. 그 농작물 재보험 가입률이 사십구 점 구 퍼센트라 그래요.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근데 이제 가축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사 점 칠 퍼센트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좀 갈 길이 멀죠. 근데 이게 지금 또 좀 올라온 거예요. 그전에는 한 사십오 퍼센트 전후 이렇게 됐었어요. 예. 이게 점점 올라올 거예요. 예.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도 예, 이런 예, 노력들을 예, 할 수 있다. 조문 삼십칠, 예, 제이십팔 조의 이 보험가입 촉진 계획의 수립. 예, 재보험 사업자는 농어업 재보험 가입 촉진을 위하여 보험가입 촉진 계획을요 매년 수립하여 농장 또는 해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대요. 이게 누가 누구에게 좀 잘 봐야 돼요. 재보험 사업자가 이 장관님들에게요. 예. 보험가입 촉진 계획의 내용 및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음. 조문 삼십팔, 예, 제이십구 조 보고 등 농장 또는 해장은요, 재보험의 건전한 운영과 재보험 가입자의 보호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재보험 사업자에게 재보험 사업에 관한 업무 처리 상황을 보고하게 하거나 관계서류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음. 조문 삼십구, 제이십구 조의 이 청문. 예, 농장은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처분을 하려면 청문을 하여야 한다예요. 예, 할 수 있다 아니고요. 청문을 하여야 합니다. 어떤 경우요? 손해평가사의 자격 취소, 그리고 손해평가사의 업무 정지. 예, 우리가 얼마나 어렵게 이 자격증을 땄는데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뭐 바로 뭐 자격을 취소한다든지, 예, 업무 정지를 내려버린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예, 청문을 거쳐야 합니다. 예, 청문을 하여야 한다. 조문 사십, 예, 제삼십 조 벌칙에 관한 내용입니다. 제십 조 이 항에서 준용하는 보험업법 제구십팔 조에 따른 금품 등을 제공한 자 또는 그 이를 요구하여 받은 보험 가입자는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랬어요. 네. 이게 지금 삼천만 원이 벌금으로는 여기가 지금 max예요. Max. 예. 그리고 징역형 이것도 여기 지금 우리 법에서는 이 삼 년이 지금 max입니다. 그래서 삼 년 삼천이 max예요. 예. 그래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음.
그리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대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금품을 제공을 하거나 아니면 이를 요구해서 받은 보험가입자는 삼 년 삼천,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나오는 요 친구들은 일 년 일천 이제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일 조 제일 항에 위반하여, 예, 모집을 한 자, 뭐 제일 조 제일 항이면은 그 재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자에 대한 그 내용인데, 그거를 위반해서 모집한 자. 예. 그리고 제십일 조 제이 항 뭐 후단, 후반을 위반하여 고의로 진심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한 자. 그러니까 이 사실은 이 후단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뒤에가 우리한테는 더 중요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사실은 기억할 거는 앞쪽이 내용이 아니라 위반하여 모집한 자, 그리고 위반하여 고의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한 자, 예, 이쪽 내용이에요. 근데 제십일 조 제이 항의 그 후단은 내용이 뭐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손해평가를 하여야 하며 고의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했는데, 요거를 그 위반해가지고 고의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한 자, 예. 위반하면 안 되는데 위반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거니까 앞에 내용은 사실은 조금 유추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제십일 조의 사 제육 항은 뭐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이제 앞에서 봤는데, 손해평가사는 다른 사람에게 그 명의를 사용하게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그 자격증을 대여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위반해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평가사의 명의를 사용하게 하거나 그 자격증을 대여한 자. 예. 그리고 제십일 조의 사 제칠 항, 예. 요거는 누구든지 그 손해평가사의 그 자격을 취득하지 아니하고 그 명의를 사용하거나 자격증을 대여받아서는 아니 되며 명의의 사용이나 자격증의 대여를 알선해서도 아니 된다라고 했는데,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위반하여 손해평가사의 명의를 사용하게 하거나 그 자격증을 대여받은 자 또는 명의의 사용이나 자격증의 대여를 알선한 자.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예, 분들은 일 년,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예, 처한다라는 거죠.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음. 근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는 지금 뭐 어디서 많이 보던 이 내용들이 아니에요. 보니까 거짓으로, 어? 숨, 진실을 고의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한 거, 그리고 보니까 명의를 사용하게 하거나 이렇게 대여한 거, 그리고 그 대여를 알선한 거, 이거 우리가 앞서 봤던 그 손해평가사 자격 취소 사유 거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 중에서 그 취소할 수 있는 거하고 하여야 한다하고 거기 중에서 할 수 있는 것만 지금 해당하는 게 지금 요 세 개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들은 취소를 하거나 아니면 일 년 일 차, 일 년 일 천인 거예요. 네, 취소를 하거나 일 년 일 천이다. 그리고 제십오 조를 위반하여 회계 처리한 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래요. 네, 여기 십오 조는 뭐 내용이 결국에는 위반하면 안 되는데 위반해가지고 이렇게 회계 처리한 거잖아요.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예, 십오 조 내용은 즉 재보험 사업자는 재보험 사업의 회계를 다른 회계와 구분해 가지고 회계 처리함으로써 손익관계를 명확히 해야 한다라고 했는데, 요것을 위반해 가지고 회계 처리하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금 그 삼 년 삼천에 해당하는 거, 예, 그리고 일 년 일 천에 해당하는 거, 그리고 오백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하는, 예, 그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조문 사십일, 예, 제삼십일 조, 예, 양벌 규정에 관해서 이제 내용이 이어지는데요. 법인의 대표자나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와 관하여 제삼십 조의 위반 행위를 하면요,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의 벌금형을 과합니다. 음, 양쪽 다 벌한다라는 거예요. 예. 다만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대요. 예. 법인 회사가 하나 있는데 그 직원이, 예? 이 잘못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한테만 벌금형을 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법인, 그 사업체까지, 예, 양벌 규정이잖아요. 양쪽 다 벌하는 거예요. 네. 양쪽 다 이렇게 벌한다. 근데 만약에 이 법인에서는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했어요. 예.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좀 이렇게 하고 교육도 하고 막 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렇지 않는다. 지금 예외를 지금 말하는 거죠. 음. 기본적으로는 양쪽 다 벌한다. 조문 사십이, 예, 제삼십이 조, 예, 과태료에 관한 내용이 이어지네요. 우리가 앞서서 벌금을 봤죠. 예, 그리고 이제 과태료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벌금이랑 과태료는 다른 개념이에요. 예, 일상생활에서 이걸 크게 구분하지 않고, 예, 사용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 과태료라고 하는 것은, 어, 뭐 사전적 의미라 그러면 공법상의 의무 이행을, 예, 태만히 한 사람에게 벌로 물게 하는 돈을 말합니다. 그리고 벌금은 죄를 지은 사람에게 벌로서 받는 돈을 말을 해요. 그래서 이 단어를 보게 되면은 사실은 여기 다 들어있거든요. 예, 이 돈이잖아요. 예, 벌로 내는 돈이고요. 과태료는 이 태자가 이 게으를 태자거든요. 예, 그래서 과도하게, 예, 선 넘게 게을렀기 때문에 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만 봤을 때도 그 의미가 조금 그 느껴지긴 하는데, 실제로 이 과태료라는 것은 그 행정법적으로 일정한 의무 해야 될 거를 안 한 거거든요. 그래서 좀 가벼운 그, 그 위반을 했을 때 돈으로 이게 그 해당하는 걸 물게 하는 거예요. 뭐 주차 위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근데 벌금 같은 거는 죄를 지어서 벌 대신에 벌로서 이 돈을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이가 좀 있어요. 왜 좀 더 들어가 본다 그러면은 과태료는 이거는 내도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전과 기록이 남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벌금 같은 경우에는 전과 기록이 남아요. 예. 그래서 이런 좀 차이들이 있다. 그래서 이 벌금이 훨씬 더 좀 위중한 어떤 그런 개념인 거죠. 예. 자, 재보, 이제 과태료 내용 볼게요. 재보험 사업자가 제십 조 제이 항에서 준용하는 보험업법 제구십오 조를 위반하여 보험 안내를 한 경우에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대요. 일천만 원 이하. 과태료는 이 일천만 원이 그 max예요. 예, 앞에 그 벌칙에서 삼 년 삼천 했던 것처럼 얘는 max가 일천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 일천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되나, 재보험 사업자가 위반해가지고 보험 안내한 경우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부과합니다. 재보험 사업자의 발기인, 예, 설립위원, 임원, 집행 간부, 일반 간부 직원, 파산 관재인 및 청산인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이 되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대요. 어떤 내용들이 있어요? 뭐 제십팔 조 제일 항에서 적용하는 보험업법 제백이십 조에 따른 책임준비금과 비상위험준비금을 계상하지 아니하거나 이를 따로 작성한 장부에 기재하지 아니한 경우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그리고 제십팔 조 제일 항에서 적용하는 보험업법 제백삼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항 및 제사 항에 따른 명령을 위반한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공부하다 보면 이제 우리 수험생들이 선생님 이거 이런, 이런 것들을 막 바꿔가지고 수치를 바꿔가지고 낼 수도 있지 않나요? 여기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그렇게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나와요? 그게 앞으로 백 퍼센트는 없어요. 이것도 앞으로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완전 난이도 조정하려고 출제원이 살짝 맛이 가가지고 막 그렇게도 해, 해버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항상. 근데 그렇게 문제가 나와준다? 그럼 틀려줘야 돼요. 예, 그런 것까지 맞아버리면은 뒤에 여러분들의 후배들이 피곤해집니다. 예. 근데 지금까지는 요런 데를 막 숫자를 건드려 가지고 예, 그런, 그런 문제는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직까지. 예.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이쪽입니다. 음. 명령을 위반한 경우. 그리고 세 번째 제십팔 조 제일 항에서 적용하는 보험업법 제백삼십삼 조에 따른 검사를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한 경우. 예. 그래서 요런 경우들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합니다. 요런 친구들이 예, 요거에 해당이 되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 거예요. 예. 그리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예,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대요. 예.
제십 조 제이 항에서 규정하는 보험법 제구십오 조를 위반하여 위반하여 보험 안내를 한 자로 재보험사업자가 아닌 자. 그러니까 똑같이 위반해서 보험 안내를 했는데 재보험사업자가 위반하여 보험 안내를 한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데요. 예. 재보험사업자가 아닌 자가 위반하여서 보험 안내를 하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예요. 예. 이 내용 예, 체크하세요. 아무래도 재보험 사업자면은 좀 더 그 책임과 의무를 좀 더 다 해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더블이죠, 더블. 예. 제십 조 제이 항에서 준용하는 보험법 제구십칠 조 제일 항 또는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제이십일 조를 위반하여 위반하여 보험계약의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금지행위를 한 자. 그리고 제이십구 조에 따른 보고 또는 관계서류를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보고 또는 관계서 제출을 거짓으로 한 자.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제일 항, 그리고 제이 항 제일 호 및 제삼 항에 따른 과태료는요, 농장 또는 해장이, 그리고 제이 항 제이 호 및 제삼 호에 따른 과태료는 금융위원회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각각 부과 징수한대요. 그래서 방금 전에 과태료 어떻게 어떻게 경우에 그 과태료 낸 얼마 얼마 이하에 해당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방금 전에 여기서 말한 게 뭐냐면 요거 일 항, 예, 그리고 제이 항의 일 호, 예, 그리고 제삼 항, 여기 다 해당이 되는 거죠. 삼 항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여기 부분은 농장 또는 해장이 부과합니다. 농장, 해장. 그런데 색깔을 좀 바꿔서 제이 항의 이 호하고 여기 삼 호에 해당하는 이 과태료는요, 이거에 해당하는 과태료는요, 금융위원회에서 부과합니다. 네, 요 내용 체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빨간색으로 한 데가 농장해장, 네, 여기까지. 그리고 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데가 금융위원회, 네, 이렇게 부과를 하는구나. 그래서 기본적으로 농장 해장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여기, 여기 딱 여기 해당하는 거, 명령 위반한 거하고 검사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한 거, 이것만 금융위원회가 하는구나, 이렇게 기억해도 괜찮겠어요. 음.